네, 오늘은 무려 한 회사에서 여의도만한 면적의 자리를 차지할 정도로 믿기기 어려운 그런 현장이 있습니다. 지난 유월 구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청약을 마감했는데 어찌된 영물인지 네, 칠월 이십이일 내일이죠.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대상으로 무순위 청약 접수가 실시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스물네 세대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바로 출동해 보겠습니다. 고덕국제신도시는 십구 년도부터 아파트 준공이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에 꾸준히 지금 추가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지금 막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요 지붕이죠. 여기가 여의도만한 면적에 무려 팔십칠만 평 규모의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북쪽에 이게 이제 아파트 세대들이 계속해서 공급이 됐는데, 오늘의 현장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바로 왼쪽이죠. 왼쪽에서 보면은 아, 여기 지도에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은데 바로 여기가 오늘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아마 땅 파기 전에 촬영된 사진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가 호반 서밋인가 그렇고, 요 오른쪽에 부지가 초등학교, 그리고 그 오른쪽이 중학교 이십칠 년, 남쪽에는 고등학교가 이제 이십팔 년도에 개교를 목표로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여기 현장에서 바로 왼쪽에는 이제 여기 상업시설이 되겠죠. 그리고 조금 더 떨어진 아, 왼쪽에는 국제고등학교도 지금 이십팔 년경인가요? 지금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지도에서 살펴보면은 아, 금성백조 예미지 여기, 여기 현장에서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까지 가까운 거리로는 뭐 한 일 킬로미터 남짓. 아, 이 정도면은 뭐 걸어서도 뭐 출퇴근이 글쎄요, 여기 정문이 어디 있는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만약에 직주 근접에서 여기에 근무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뭐 아주 훌륭한 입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은 첫 번째로 단지에서 길을 건너지 않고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갈 수 있다는 거죠. 단지가 여기니까요. 뭐 고등학교라고 해봐야 바로 길 건너 남쪽 하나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초중고가 단지 내에 있고, 그리고 살다 보면 뭐 가장 필요한 게 여기 이제 상업시설이잖아요. 병원도 가야 되고 약국도 가야 되고 가끔 가다가 계란도 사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바로 단지 옆에 상업시설이 있고, 예, 학교는 바로 오른쪽에 있고, 그리고 만약에 뭐 회사가 요 가까운 데 근무한다면 더말할 나위 없이, 그리고 요렇게 하천을 따라서 아, 이렇게 산책이라든가 뭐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신도시의 혜택을 고스란히 누릴 수 있는 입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어, 삼성전자가 주춤하는 사이에 여기 입주 아파트도 뭐 시세가 불이 붙었다, 뭐 이 정도는 사실은 아니죠. 근데 실거주를 아, 생각을 한다면 내가 분양받은 금액에 비해서 크게 하락만 되지 않는다면, 뭐 크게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청약홈에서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에이 사십팔 블록 금성백조 예미지 현장, 네, 무순위 사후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금년 이월부터 아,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청약이 가능하다고 바뀌었다고 하네요. 이 현장은 이제 민영 주택이고 비규제 지역, 재당첨 제한이 없는데 다만 중요한 게 전매 제한이 삼 년이 걸려 있고 거주 의무 기간도 삼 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실거주를 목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무순위 접수일이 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내일입니다. 당장 바로 내일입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전국에 거주하는, 예, 통장이 없어도 되고요. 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 이제 성년자를 대상으로, 아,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얼마나 착하게 나왔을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아, 이십오 년 어쩌고 저쩌고 해서, 아, 전국에 거주하는, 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 네, 성년자를 대상으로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다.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이 네 세대, 비 타입이 스무 세대인데요. 보면은 뭐, 뭐 사 층, 구 층, 일 층, 이십삼 층, 뭐 비교적 골고루 층수가 남아있는 걸 확인이 되고, 전용 팔십사 에이 타입이, 아, 사억 팔천오백팔십만 원부터 최고 오억 사천오백구십만 원까지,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은 최저 사억 팔천팔백오십만 원부터 최고 오억 사천팔백구십만 원까지 지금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발코니 확장비를 포함한 유상 옵션이 얼마나 들어갈까? 발코니가 의외로 상당히 저렴합니다. 어떻게 된 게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백오십구만 원, 삼백십삼만 원 이렇게 낮을 수가 있을까요? 함정이 있습니다. 잠깐만 기다리면은 드디어 함정이 나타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추가 선택 품목, 그러니까 유상 옵션 안내에 나왔어요. 첫 번째, 네, 시스템 에어컨. 아주 높은 금액을 자랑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 전용 팔십사 에이비 마찬가지로 전체 최고급으로 했을 때 칠백칠십만 원이 일단은 들어가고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해야 되겠죠.
네, 팔십사 에이타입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관 중문이 백사십삼만 원, 알파룸 옵션이 사백사십만 원, 치밀 붙박이장 옵션이 백사십삼만 원, 치미 붙박이장 옵션이 똑같이 백사십삼만 원, 드레스룸 옵션 일이 오십오만 원, 아, 옵션 이가 사백십팔만 원, 그리고 뭐 분리형 팬트리가 팔십팔만 원, 또 마찬가지로 옵션 이가 오십오만 원, 조명 특화 옵션이 백팔십칠만 원, 뭐 또 실링 팬을 추가하면은 이백육십사만 원, 공용욕실 드레스업이 이백삼십일만 원, 어, 부부욕실 드레스업이 이백오십삼만 원, 주방 고급 수전이 아우 너무 많아서 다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이십이만 원 쭉쭉쭉쭉 해서 아, 마지막에 빌트인 공기청정기도 요즘에는 있네요. 백구십팔만 원. 아, 이렇게 하니까 거의 오천이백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 아니, 발코니 확장비가 뭐 삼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웬 떡이냐 했더니만은 어우, 나머지 추가 옵션이 오천만 원 가까이 나왔습니다. 물론 뭐 다 할 필요는 없는 거겠지만 실거주를 목적으로 청약에 임하시면은 어, 유상 옵션도 할 건지 말, 아, 이게 모르겠네요. 대부분 이제, 어, 시공이 되면은 못 바꾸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아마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지도를 보면은요, 여기 평택 고덕 아이씨가 있어요. 여기서 딱 나오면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실개천이 흐르고 있고, 아, 조그만한 뭐 음악 분수가 있는 호수도 있고, 뭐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산책이나 뭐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 예, 운동을 하면은 좋을 걸로 보이고 있고, 오늘의 주인공이죠. 평택 고덕국제도시 에이 사십팔 블록 예미지 아파트. 예, 오른쪽에도 서한 이다음 아파트가 예정되어 있고, 바로 단지하고 도로가 없이 바로 그냥 단지 사이길로 바로 오른쪽에 고덕 한박초등학교 유치원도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십칠 년도 삼월에 중학교, 남쪽에는 길 건너이긴 하지만 고등학교는 이십팔 년도 삼월에 예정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현장의 제가 특징이 바로 현장에서부터, 아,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까지 뭐 가까운 거리가 일 킬로미터니까 아, 참 아무튼 네, 부럽습니다. 그리고 단지에서 길만 건너가면은 뭐 에듀타운 이렇게 학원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간단하게 병원이나 뭐 약국 이런 거를 이제 많이 그래도 자주 이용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조금 더 왼쪽에 보면은 또 평택 고덕 국제학교가 이십팔 년도 팔월에 예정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직주 근접에 학교 바로 코앞이고, 주변에 함박산을 비롯해서 이렇게 실개천에서 자전거를 타든 뭐 마라톤을 하든 뭐가 됐든 간에, 예, 운동도 참 안전하게, 왜냐면은 이게 뭐 차량이 없는 도로이기 때문에 예, 안전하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요즘에는 막 갑자기 차가 인도를 덮쳐서 아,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 아, 다치거나 운명을 달리하는 경우가 간혹 뉴스에서 볼 수 있는데 길 걸어가는 자체가 무섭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은 이게 평택 고덕국제신도시가 뭐 전국에서 뭐 이렇게 뭐 투자 광풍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주변에 직장이 있다거나 할 때 또 자녀분이 있거나 자녀를 계획을 하고 있는 분이라면 자녀분들 키우기까지는 안심하고 아 그리고 이렇게 뭐 생활 인프라도 신도시다 보니까 뭐 워낙에 뭐 훌륭하게 아 생활 인프라도 잘 준비되어 있고 아 공급 금액도 아 본인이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다면 한 번쯤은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네, 현장이었습니다. 네, 오늘 송서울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